속보입니다. 오늘 정부가 2천만원 당첨금인 상생복권 2차 당첨자 발표를 했습니다. 상생페이백을 신청한 사람이라면 자동 응모되었기 때문에 일단 당첨이 됐는지 확인해 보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시니어분들도 모바일로 쉽게 확인할 수 있도록 10분 안으로 하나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복권 당첨됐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유익한 정보 주위 분들에게 공유해 주시고요. 그럼 아마 주위 분들에게 칭찬 많이 받을 겁니다. 혹시 모르잖아요. 여러분 덕택에 복권 당첨된 거 확인할 수도. 그럼 밥 쏘겠죠? 자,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여의도 정보맨의 장점 바로 본론부터 들어갑니다. 자, 당첨자 확인하는 방법 하나하나 지금 따라 하시면 돼요. 여러분 폰 여시고요. 네이버 다 있으시죠? 네, 네이버 터치를 해주십니다. 자, 폰 지금 여시고요. 네이버 어플 하나 터치해 볼까요? 자, 그러면 네이버 여기 검색창에다가 상생 페이백 사이트에 찾아가셔야 되는데 사이트가 지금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상한 사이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은 민원82라고 이제 검색을 해보십시오. 예, 네이버 이게 검색창에다가 민원82라고 검색합니다. 민원82. 자, 그러면 민원82 사이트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지원금 정보, 정책자금 정보 이렇게 있죠. 자, 요거는 계속 살아있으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자, 민원82 터치해 볼까요? 자, 민원82 검색하고 나오면 요거를 터치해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민원82 사이트가 열리고요. 여기에서 스크롤을 밑으로 내려볼까요? 쭉 밑으로 내립니다. 그럼 바로 가기가 있거든요. 자, 그럼 신청 바로 가기라고 나올 거고 맨 마지막에 거기에서 여기 보면은 이제 부당경감 크레딧이라고 나올 텐데요. 이거를요 이렇게 옆으로 돌려보세요. 오른쪽에 있어요. 오른쪽에 있기 때문에 바로 가기가 여기를 쓱쓱 넘겨보십시오. 쓱쓱 넘겨보면 이렇게 상생 페이백이 보일 겁니다. 상생 페이백. 그래서 요거를 터치하셔서 상생 페이백 사이트로 이동하는 겁니다. 자, 상생 페이백 사이트로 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배너 하나가 열려 있을 거예요. 당첨자 발표. 자, 여기 배너가 있는데 이 배너가 언제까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요거 일단 X 칩니다. 요거 터치하셔도 바로 가긴 가는데 일단 요거 X 눌러주세요. X. 창 닫기. 창 닫기 누르시고, 자, 그러면 이렇게 상생 페이백 사이트에서 우측 상단에 여기 기능 마크가 있습니다. 선 3개짜리 보이시죠? 선 3개짜리, 선 3개짜리. 자, 요거를 터치해 주시는 거예요. 자, 터치하시면은 공지사항이라고 있을 겁니다. 이렇게 사업 소개부터 쭉 나오는데 밑에 공지사항 있어요. 공지사항, 공지사항. 자, 공지사항을 터치를 해주십니다. 그러면 2차 상생 소비복권 당첨자 안내라고 떠 있을 겁니다.
자, 떠 있죠. 자, 이게 12월 5일 날짜로 되어 있지만은 오늘 발표한 겁니다. 12월 8일에 발표를 했고요. 아마 업로드를 5일에 한 거 같아요. 그래서 12월 8일에 이제는 공개를 했다라는 거. 요거 2차 상생소비복권 당첨자 안내를 터치하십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여기에서 밑으로 또 쑥 내립니다. 자, 손으로 밑으로 쑥 내려보세요. 밑으로 쑥 내리면 이렇게 미리 보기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나오죠. 오늘 발표했어요. 2차 상생소비복권 당첨자 발표해서 12월 8일 오늘 발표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확인해야 되겠죠. 그죠? 여러분 명단 있는지 요 당첨자 목록 PDF 파일로 올려놨거든요, 정부가. 그럼 요거를 다운로드 하셔서 보셔야 돼요. 그래서 미리 보기를 누르십니다. 미리 보기. 자, 여기서부터 이제 중요합니다. 잘 보셔야 돼요. 내가 이제 PDF 파일을 다운로드해서 확인해야 되니까 명단을. 자, 미리 보기를 누르면 다운로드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볼 겁니다. 괜찮아요. 그냥 확인 누르셔도 됩니다. 예, 다운로드 하십시오. 정부가 파일로 올려놨어요, 명단을. 그래서 확인 누르시고요. 그럼 밑에 다운로드 시작합니다 라고 뜹니다. 이렇게 확대해 드릴게요. 다운로드 시작합니다. 그리고 좀만 기다려 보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예, 저장됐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그죠? 파일을 저장했습니다. 정상이에요. 자, 파일이 저장됐습니다 라고 나오면, 자, 모바일 폰에서 우측 상단, 아, 좌측 상단이죠. 좌측. 여러분 보시기에 이제 좌측 상단을 이렇게 쓱 내리는 거예요. 예. 좌측 상단에서 손 터치하시고 쑥 한번 내려보십시오. 이렇게 쑥 내려보시면, 이렇게 여러분이 다운로드했던 이 알림이 떠요. 이렇게 뭐 충전 중이다 알림 뜨고요. 뭐 충전 중이시면은 그러니까 각종 알림이 떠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소비복권 2차 당첨자 목록, 우리가 그 다운로드 했잖아요, 금방. 그래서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떠 있습니다. 요거를 터치. 예, 요거를 탁 터치하시면 돼요. 예, 요거를 탁 터치합니다. 이렇게 터치하셨나요? 그러면 PDF 파일이 다운로드가 됐고 그걸 터치했기 때문에 이제 열어야 돼요. 그런데 이 PDF 파일을 어떤 프로그램으로 열 거냐라고 얘네가 물어봅니다. 폰에서는. 그래서 저처럼 여러분 화면 보시다시피 드라이브가 보이신 분들은요, 혹시나 저처럼 이렇게 드라이브라고 해서 구글 드라이브가 보인다. 오케이. 이거를 터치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는요, 여정님처럼 이런 게 안 보입니다. 그런데 삼성 노트는 보여요. 그러면 삼성 노트로 터치하십시오. 이게 1순위고요. 일단 요게 보이면 요게 1순위. 요게 안 보이면, 혹시나 안 보이면 다 보이실 텐데 안 보이면 삼성 노트로 확인해 볼 수밖에 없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삼성 이 드라이브, 구글 드라이브로 터치를 합니다. 요걸로 이제는 보이실 거예요, 다 대부분. 자, 요거 터치하면은 어떻게 되느냐? 자, 보세요.
한 번만 열 거냐, 항상 열 거냐 이렇게 열리거든요. 그러면 일단은 우리 한 번만이라고 터치를 합니다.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자, 그럼 이제 드디어 파일이 열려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파일이요, 놀라지 마십시오. 5,000명입니다. 5,000명. 여러분, 그 5,000명을 다 보실 거예요? 시간 낭비겠죠? 찾기를 누르셔야 돼요. 그 찾기 알려드립니다. 바로 여기입니다. 예, 여기 찾기. 예. 우측 상단, 우측 상단. 예, 우측 상단에 가보면 이렇게 요런 모양 보이세요? 요런 모양 보이시죠? 요런 모양. 요거를 터치하시는 거예요. 이제 찾아야 되니까 뭐를? 여러분의 번호를. 찾기, 찾기, 찾기. 그러면 여기서 찾기라고 뜰 거예요. 찾기. 그러면 뭐를 찾느냐? 여러분의 핸드폰 뒷자리입니다. 여기 보시면 당첨자 나오죠. 핸드폰 뒷자리가 공개가 돼 있어요. 아, 이런 분들은 얼마나 좋을까요? 1등. 2천만 원이에요? 2천만 원. 20명, 그것도 20명. 2차는 20명이거든요. 와, 2천만 원. 아, 이게 무슨 꿈을 꾸셨길래. <laughs> 아무튼 축하드립니다. 여기 계신 분들. 축하드려요. 자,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아, 여러분이 될 수 있어요. 여기 찾기에다가 여러분의 핸드폰 뒷자리를 넣어보십니다. 자, 4, 5, 6, 7번을 넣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랬더니 4, 5, 6, 7번을 얘가 찾아줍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5,000명 거 다 볼 필요가 없어. 4, 5, 6, 7번을 넣으면은 이렇게 4, 5, 6, 7번 뒷번호를 이렇게 검색해 줍니다. 자, 위에 가보면 1, 2라고 떠 있는 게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 자, 4, 5, 6, 7번이 2명 있다는 겁니다. 2명 있다는 뜻이고 그 중에 한 명 거를 보여줄게 라는 뜻이야. 이렇게. 그러면 4, 5, 7번이 2명이라면서요. 그럼 한 명 더를 봐야 될 거냐? 일단은 아니야. 이거는 내 번호가 아니야. 그렇죠? 근데 한 명이 더 있대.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이렇게 오른쪽을 눌러보시면 돼요. 오른쪽. 요걸 이렇게 오른쪽 맞고 화살표를 누르면, 요걸 누르면요. 두 명 중에 한 명이 아니라 이제 마지막 한 명도 보여요. 예, 마지막 한 명도 이렇게 찾아집니다. 아쉽지만 아니야, 번호가. 그러면 이제 꽝인 거죠. 근데 여러분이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번호가 뜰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여정님 이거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이렇게 너무 작아서 안 보여요. 그럼 확대하시면 돼요. 이렇게 두 손가락으로 싹 이렇게 확대하시면 화면 커집니다. 화면 커지니까 이런 것처럼 이렇게 확대하시면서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본인의 핸드폰 번호 뒷자리로 응모되기 때문에 핸드폰 뒷자리 확인하시고 거기에 이름까지 맞으면 와, 당첨. 당첨. 그거 얼마나 좋을까요? 예, 얼마나 좋을까요? 자, 그래서 공문을 보면은요, 2차 상생 보기 소비복권 감사드린다 이렇게 있고요. 여기 써져 있죠. 자, 오늘 발표됐습니다. 오늘 12월 8일 발표됐고 지급이 내일부터요. 12월 9일부터 당첨액 지급이 뭘로? 디지털 온누리 앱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서 온누리 상품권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2천만 원 현금이랑 똑같죠, 사실. 2천만 원 돈 쓰는 대신에 그걸로 온누리 상품권으로 쓰시면 되니까 엄청난 행운인 거죠. 그리고 이게 꼭 1등만 있는 게 아니라 2등, 3등, 4등까지 계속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000명이에요. 이거는 꼭 확인하셔야 돼요. 진짜. 아, 내가 상생 소비 복권을 내가 했나 안 했나 일단 기억 안 나시죠? 아니, 일단 확인해 보세요. 일단 복권에 내 번호 있는지. <laughs> 왜 자동 응모예요. 자동 응모다 보니까 아마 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 방송 보시고 여러분 그런 분들 축하드리고, 그래서 주위 분들에게도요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뭐 쓸데없는 얘기 없잖아요. 꼭 한번 확인해 보시라고. 그래서 시니어 분들도 확인할 수 있도록 차근차근 알려드렸으니까 꼭 방식대로 이대로 따라 하셔서 여러분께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십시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자, 지금 10시가 넘어갔습니다. 오늘 너무 제가 바빴어요. 스케줄이. 방송도 있고 오늘 또 KBS 경제 콘서트라고 해서 KBS TV 또 출연해서 또 환테크, 환율 재테크 어떻게 하는지 또 방송 나와서 소개하고, 그래서 뭐 오늘 좀 바빴어요. 그래서 이제 와서 10시 넘어서 이렇게 또 오늘 너무 중요한 거잖아요. 소비복권 드디어 2차 발표했기 때문에 이 정보 빨리 전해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정확해야 되잖아요, 정보가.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여정 채널을 그래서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라는 대로 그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께 행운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께 정말 복된 일만 여러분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잘 되실 겁니다. 제가 곁에서 응원해 드립니다. 여러분은 적어도 우리 여정 가족님들, 우리 여정 가족님들은 혼자가 아니라는 거, 적어도 제가 옆에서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매일매일. 여러분 힘내십시오. 자, 인사드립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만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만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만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